안녕하세요. 오가농원 TV입니다. 오늘 저희 고추 심을 밭에 퇴비를 뿌려주려고 합니다. 트랙터를 이용해서 퇴비를 1톤 트럭에 싣고 2인 1조가 되어서 퇴비를 뿌려주는 작업을 하는데, 저희가 이 퇴비를 구입하는데 20톤 한 차에 40만 원을 주고 구입을 해서 퇴비를 뿌려주려고 합니다. 오늘 퇴비 펴기 하는 이 밭은 한 450평 정도 되는 밭이고 1톤 트럭으로 한 8차 반 정도를 뿌려줬답니다. 요즘은 농가마다 퇴비를 살포할 때 퇴비 살포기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 가지고 작업을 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오늘 2인 1조가 되어서 삽을 이용해요. 삽을 이용해서 거름 펴는 모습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답니다. 오늘 작업을 하게 되는 이 밭은 450평 정도 되는데 거름 뿌리는 작업을 아침 7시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12시까지 진행을 했고, 올해 거의 고추 농사가 잘 되기를 기원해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